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 이교수입니다. 만 65세가 넘으면 매달 34만원. 그런데 그 돈 다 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그리고 부부가 그러면 둘이 합쳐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기준으로 바뀌는 기초연금, 장점과 단점, 그리고 꼭 알아야 할 변화 포인트까지 핵심만 콕콕 집어드립니다. 기초연금의 장점입니다. 65세 분들에게 매달 안정적 소득 보장이 됩니다. 2025년 기준 1인 가구 월 최대 대략 34만원 지급되는데요. 물가 상승 속에서 고정적인 소득은 확보되고 이와 함께 건강보험료, 통신료, 전기료, 교통비 감면 등 다양한 복지 혜택과 연계됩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 달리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이면 연금 가입 경력 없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초연금의 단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는 부부 감액 제도가 존재하는데요. 부부가 모두 수급 대상이면 현재는 20%까지 감액됩니다. 하지만 2025년 이후부터는 점차적으로 감액률을 축소해서 몇 년 뒤에는 완전 폐지 예정입니다. 국민연금과 연계 감액이 있는데요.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에서 일부 감액이 됩니다. 최대 50%까지 감액되는데요. 노인분들에게는 적지 않은 돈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넣으면 손해라는 오해도 생기는 구조이죠. 소득 및 재산기준 심사에서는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 및 재산에 따라 탈락하거나 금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소득의 70%까지면 기초연금 대상자입니다. 2025년 이후의 주요 변화 포인트입니다. 현재는 1인 가구 기준 약 34만원까지 지급되는데요. 기초연금도 40만원까지 지급과 부부 수급 시 감액률이 단계적으로 폐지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수령 가능 시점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물가 상승률이 반영된 지속적인 금액 인상이 되는 구조이므로 매년 자동으로 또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그냥 돈이 아닙니다. 65세 이후 내 삶을 지켜줄 현실적인 복지 안전망이죠. 기초연금과 노후복지를 주는 대로 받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본인이 이런 영상을 보시고 좀 더 신경 쓰시면 의외로 해당되는 복지 혜택이 많습니다. 알면 뭐합니까? 실천을 해야죠. 노후복지는 본인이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기초연금 지금부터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해 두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노후로 가는 첫걸음입니다.